우리가 이 빌립보서를 가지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빌립보서 이렇게 하면 보통 별명이 있어요. 기쁨의 서신, 이런 별명이 있죠. 기쁨의 서신, 그리고 감사의 편지, 이런 별명이 있습니다. 기쁘고 감사하라, 이런 내용인데 사도 바울도 그랬을까요? 사도 바울도 이 편지를 쓸 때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이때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그리고 빌립보라고 하는 이 지역은요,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가려고 했던 장소가 아니에요. 원래 계획에 없었던, 선교 여행의 계획 중에 없었던 도시입니다. 원래 어디로 가려고 했을까요? 아시아, 오늘날 지역의 터키 지역에 아시아로 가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런데 꿈에 마게도니아 유럽 사람이 나타나서 우리에게로 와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었거든요. 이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깨닫고 그 당시에 유럽인 마게도니아 지방으로 들어가죠. 선교 여행 계획이 바뀐 거예요. 그리고 이 유럽의 마게도니아 지역의 첫 도시 이름이 빌립보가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 가고 싶었던 곳이 아닙니다. 거기 가서 환영받았느냐? 아니죠. 거기 가서 귀신 들린 여성 한 명을 고쳐요. 귀신을 쫓아내요. 그러니까 그 귀신 들린 여성을 통해서 돈 벌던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고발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감옥에 몇 번 갇히는 거예요. 항상 갇히는 거예요. 그래서 감옥에 들어갔죠. 그리고 사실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빌립보서가 쓰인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무엇입니까? 기쁨의 편지, 감사의 편지가 우리에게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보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깨달을 수 있는 메시지가 있죠. 무엇입니까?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뜻대로 갈 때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갈 때 넘칠까요? 하나님이 부르신 곳으로 갈 때, 하나님 앞에 순종한 그 길로 갈 때 기쁨과 감사가 넘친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두 번째는 기쁨과 감사는 항상 누구에게로부터 오는 것입니까? 상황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중요한 메시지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일 장의 내용이었고요. 이 장은 이제 빌립보 교회 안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온전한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빌립보 교인들이 복음은 받아들였고 머리로 믿음은 알았지만 실천과 삶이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저께 읽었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요, 초대교회가 예배 시간에 불렀던 찬송 가사예요. 너희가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그는 아주 존귀한데 이 땅 아래에 내려와서 우리를 섬겼던 사람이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서로 다툼과 허영으로 하지 말고 사랑하고 받아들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이 신앙 고백에 대한 찬송과 가사를 빌립보서 편지 안에다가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두 사람을 소개하죠. 첫 번째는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고 두 번째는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을 소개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 왜 소개하냐? 자기 주변에 누가 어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사람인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주 아래까지 내려간 사람인가에 대한 모범적인 사람 두 사람을 기록하는 거예요. 이 사람처럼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첫 번째가 디모데, 두 번째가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냐? 디모데는요, 사도 바울 옆에서 선교를 돕던 사람이에요. 그 사도 바울의 거의 오른팔 같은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을 지금 어디로 보내는 것입니까? 빌립보 교회로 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가 감옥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자신이 빌립보 교회 방문을 못하거든요. 못하니까 다른 사람 보낼 사람이 없나? 지금 내 주변에 디모데가 꼭 필요한데 이 사람 말고 보낼 만한 사람이 없나 보니까 빌립보 교인들을 사도 바울만큼 걱정하는 사람이 디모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오죠. 여기 이십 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처럼 애타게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보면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할 때 그들이, 이 그들은 누굴까요? 정확하게 누군지 모릅니다. 누군지 모르지만 자기 주변에 보니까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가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이 없고 다 빌립보 교회 담임 목사 자리만 탐, 탐이 나가지고 거기만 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다 이 넘쳐났던 거예요. 그 중에 자기의 오른팔, 지금 선교 그것도 감옥에 갇혀있는 자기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이 디모데인데, 근데 이 사도 바울이 어떤 결정을 하는 것입니까? 자기 가장 중요한 오른팔인 디모데를 보내는 거예요.
디모데를 보내줄게. 이 사람이 너희를 정말 진심으로 생각하고 위로할 수 있는 자다. 이를 보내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누가 누굴 걱정하는 거예요? <laughs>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은 지금 바울이거든요. 근데 바울은 자기 걱정을 하지 않고 지금 자기 가장 필요한 한 사람을 보내는 것이고, 디모데도 마찬가지죠. 디모데도. 디모데도 자기 걱정을 하지 않고 뭐 하는 것입니까? 자기 안위보다 빌립보 교인들을 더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는 사람 중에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더 섬기려고 하는 사람이죠. 더 섬기려고 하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을 가능하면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 손해볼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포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나머지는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라 생각하고 여러분 조금 더 여러분 곁을 비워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는 사람이에요. 오늘 하루 디모데와 같이 자기의 일심보다 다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더 섬길 수 있는 귀한 주의 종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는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이 사람은요, 원래 빌립보 교회의 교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 로마 감옥은요, 죄수들에게 옷과 먹을 것을 제공해 주지 않았습니다. 오늘날처럼 교정시설 이런 게 아니었어요. 이 당시에 옥바라지라고 하죠. 옥바라지. 감옥에 딱 갇히면 그 가정이나 주변의 친구들이 옷도 넣어주고 먹을 것도 줘야 됐어요. 안 넣어주면 굶어 죽어요, 그 안에서. 그래서 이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에서 한 교인을 파송한 거예요. 옥바라지로. 돈도 그 이 사람 손에 붙여가지고 넣어주고, 감옥 생활하는 동안에, 수감 생활 동안에 바울 옆에서 잘 보살펴 주라. 이렇게 해서 파송한 사람이 누굴까요? 에바브로 디도예요. 이 사람이 어떤 일을 당하느냐? 그래서 쭉 보면 에바브로 디도를 할 때, 설명할 때 이십오 절 보십시오. 그러나 에바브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너희 사자라고 하는 말이 파송된 사람이라고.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이 말이 옥바라지라는 거예요. 이 사람으로 너희가 파송해줘서 감사하다. 그런데 에바브로디도가 어떤 일을 당하느냐, 이십육 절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하니라. 지금 가서 사도 바울을 돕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진 것입니까? 자기가 병에 걸린 거예요. 사도 바울을 도우라고 보냈는데 자기가 뭐 큰 병에 걸려가지고 죽, 죽다 살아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에바브로디도가 무엇을 걱정하는 것입니까? 내가 미션을 다 완수 못했는데 내가 보냄받은 사람이 보냄받은 걱정, 보냄받은 대로 지금 사도 바울을 돕지 못했는데 돌아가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나는 왜 여기 왔을까? 이러고 걱정을 하는 거예요. 걱정을 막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근심 위에 근심은 뭘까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이 근심이죠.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누구를 돌봐야 되는 거예요? 근심 위에 근심, <laughs> 에바브로디도를 돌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괜찮다는 거죠. 이제 괜찮다. 이제 다 나았다. 다 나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내 근심 위에 근심이었던 에바브로디도가 이제 조금 몸이 회복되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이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보내기를 원한다. 돌려보내기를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영접하고 존귀히 여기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비난하지 말라는 거죠. 가면 야, 너 사도 바울 보살피라고 보냈는데 네가 아프면 어떡하냐, 이렇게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와 함께 죽을 고생을 했다. 이 사람이 너희가 이 사람을 보내줘서 빌립보 교회가 얼마나 나를 깊이 있게 사랑하는지 확인했다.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다. 새 힘을 얻었다. 그렇기 때문에 에바브로디도가 돌아갔을 때 비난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 두 번째 그 사람은 누굴까요? 사역을 하는데 사역을 할 때 결과가 중요하고 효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관계가 중요한 사람, 교제할 수 있는 것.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가 아닙니다. 관계입니다. 그리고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효율이 아니에요. 사랑의 교제예요. 이것을 중시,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모든 리더들이 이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여러 구역이 있지만 어떤 구역은 구역 모임 대충 하고 이제 구역 보고서 써내는데 막 열심히 사람 있죠. <laughs> 예. 이런 사람은, 이런 사람보다요, 구역 보고서는 조금 호수를 하더라도 관계 중심적인 사람, 그 관계 속에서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교제가 있고 나눔이 있는 구역이 훨씬 좋은 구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이실 때 아, 어떻게 보고서를 쓰고 어떻게 우리가 이 이번 주도 한번 했다 구역 모임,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진짜 효율이나 결과가 아니라 뭐가 중요해요? 관계와 사랑의 교제가 중요한 것이죠. 그것을 가지고 어, 교제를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마음의 교, 교통이 있어야죠. 마음의 교통. 서류가 아무리 번지르하게 좋으면 뭐합니까? 그 안에 사랑이 없고 용납이 없고 마음의 교, 교통이 없으면 그 성령의 공동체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 사도 바울의 빌립보서를 딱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해가지고 두 사람을 딱 모범적으로 기록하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더 섬기는 자리에 내려가는 사람, 자기를 내어줄 수 있는 사람, 포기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강해지고요. 두 번째는 누구십니까? 누구, 누구를 통해서 강해집니까? 관계, 그리고 사랑의 교제를 할 수 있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강해진다. 오늘 이 두 부류 가운데 우리가 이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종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디모데와 같은 사람 되게 하시고 에바브로디도 같은 하나님 헌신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